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8월부터 달라지는 고용보험 직업훈련생 생계비 대출 지원 확대 정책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는 실업자, 비정규직, 프리랜서, 경력단절 여성, 청년 구직자 등 다양한 취약계층에게 생계비를 지원해 직업훈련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정책입니다. 기존에는 월 최대 200만 원, 총 1,000만 원 한도로 지원되었지만 2025년 8월부터는 월 최대 250만 원, 총 1,500만 원까지 한도가 늘어났습니다. 이번 정책은 2025년 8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며 고용노동부가 이를 주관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대출 제도를 단순한 생계비 대출이 아니라 훈련, 취업 자립으로 이어지는 사회적 선순환 구조의 핵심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재취업이 필요한 중장년층과 경제적 부담으로 교육을 미뤘던 청년층에게 실질적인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생계비 대출을 받을 수 있을까요? 신청 대상은 고용보험 가입 이력이 있고 정부 인증 훈련 과정에 참여하고 있으며 일정 기준 이상의 출석률을 유지하는 훈련생입니다. 특히 구직 활동 중이거나 재취업을 위한 기술 훈련을 받고 있는 분들은 대부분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온라인에서는 고용노동부 직업훈련 포털 어드 고 KR을 통해 가능하고 오프라인은 전국 고용복지플러스센터를 방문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제출 서류는 주민등록증, 고용보험 이력 확인서, 수강확인서, 본인 명의 계좌 정보 등 간단한 서류들로 구성되어 있어 복잡한 절차 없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후 일정 심사를 거쳐 대출 여부가 결정됩니다. 생계비 대출의 용도는 제한적이지 않습니다. 교통비, 식비, 통신비, 월세, 자녀 교육비 등 실질적인 생계와 관련된 모든 항목에 사용할 수 있으며 단 도박, 사치품 구매 등 부적절한 용도로는 사용이 제한됩니다. 대출 조건도 유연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 1% 수준의 저금리로 제공되며 훈련을 수료한 후에는 1년간 상환 유예 기간이 주어집니다. 이후에는 소득 수준에 따라 분할 상환이 가능하며 일정 소득 이하의 취약계층에게는 상환 감면 조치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2024년 시범 운영 당시 약 3만 4천 명의 신청자 중 약 80% 이상이 훈련 몰입도 향상과 취업 성공이라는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훈련 수료 후 3개월 이내 취업률이 68%에 달했다는 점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와 같은 성과를 바탕으로 정부는 2026년부터 이 제도를 정규 예산 사업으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이번 정책은 중장년층에게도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50세 이상 실직자에겐 훈련 수료 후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대출 일부를 감면받거나 취업 후 고용유지 장려금을 추가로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는 고령화 사회에 맞춘 맞춤형 고용지원책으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정부는 전략산업과의 연계를 통해 AI, 반도체, 바이오 등 미래 유망 분야의 기술 인력을 양성하는 데 이 제도를 활용하고자 합니다. 이는 단기 생계 안정에 머무르지 않고 국가 경쟁력 강화에도 기여할 수 있는 장기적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은 기술을 배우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혹시 주변에 훈련을 망설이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이 제도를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정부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가능성을 믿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